오늘은 시청주의 주시길 바랍니다. 이번 영상에는 욕이 많습니다. 아니, 저번 영상에 이걸 올렸는데 저 강아지 새끼님은 왜 계속 저한테 이상한 댓글이 달려요.
여러분, 제가 드디어 유튜브를 접게 됐어요. 어, 기쁘지도 않고 슬프지도 않은데 왜냐면 접는다고 싹 뿌라치고 돌아올 거거든요. 뭐 여러분, 제가 드디어 유튜브를 접게 됐어요.
뭔 그지 싹구라 같은 세계 평화 같은 소리, 그지 새끼들이 하는 소리 하고 있네요.
어, 기쁘지도 않고 슬프지도 않은데 왜냐면 접는다고 싹 뿌라치고 돌아올 거거든요. 드디어 유튜브를 접게 됐어요.
아니, 까치우님은 왜 계속 제 댓글에 와가지고 맨날 욕을 퍼먹거려가지고 미친 새끼네 진짜.
어, 기쁘지도 않고 슬프지도 않은데 왜냐면 접는다고 싹 뿌라치고 돌아올 거거든요. 뭐 여러분, 제가 드디어 유튜브를 접게 됐어요.
아니, 어쨌든 여기에도 댓글이 달렸는데, 아, 용돈이 뭔 중요하냐고요 이 개새끼님아. 아, 용돈이 뭔 용돈이에요. 님 그지 같은 집인데 저는 그냥 보통 집인데 저 그 제가 방금 그지 같은 집이더라고요. 그것도 윌크 새끼가 계속 저한테 까불더라고요. 아니, 지가 뭔데 계속 저 댓글에 욕을 퍼먹거리니까 기분이 안 좋아요. 악플을 달아주시길, 악플 달아주시지 마세요.